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앨범 KRNB에 참여해준 사람들하고 다 같이 모일 기회를 만들고 싶어서 왔고, 그리고 도시에서 있다가 이렇게 나왔을 때만 또 편안해졌을 때, 머릿속이 편안해졌을 때만 할 수 있는 생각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기대를 했고, 여러 사람들한테 그냥 지금 한국 R&B에서 아니면 저희 가수들이 다 같이 만들어 가고 있는 그냥 역사의 현장이라고 얘기하면 거창할 수 있지만 그걸 담고 싶었어요. 항상 우리가 뭘 창작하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창작하고 하는 거는 흔히 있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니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기회도 아니고 특별한 순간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담기 위해서 그것을 제주도에서 담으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한국 사람 하면은 또 대표적인 게 정이잖아요, 정. 저는 그게 뭔지 잘 몰랐는데 제 스스로 그렇게 소울 음악을 좋아하고 그러면서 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깊게 파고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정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어젯밤에도 이미 한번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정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걸 혼자만 갖고 있으면은 알 수가 없는데 이렇게 나누니까 되게 의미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둘째 날인 오늘도 좀 많이 느끼고 싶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단체로 있으면 또 너무 좋은 게 그중에 이렇게 1대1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평소에 되게 어렵잖아요, 이렇게 연락하기도. 근데 이렇게 모여 있을 때 다 1대1로 만나고 보시다시피 뭐 인생을 즐기는 거죠 또.
후디는 요새 그 걸 크러쉬라고 하죠. 그 걸 크러쉬의 그 대표적인 여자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고, 켈렐라라든지 뭐 Teen Girl Fantasy라든지 이런 팀들한테서 엄청 러브콜을 받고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엄청나게 능력이 좋은 여자 아티스트입니다. 수민은 지금 R&B scene에서 최고로 각광받고 주목받고 인기 있고 모두가 같이 작업하고 싶어하고 본인도 여러 사람의 작업에 엄청 많이 참여하고 있는 그런 아티스트이자 프로듀서입니다. You and Me란 노래를 피처링을 다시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그거 어떻게 좀 부탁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럼 들어보자고 해서 바로 이렇게 들었어요. 너무 노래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고 제가 만들고 싶고 그런 노래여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수민한테 나한테 뭘 시켜줘도 내가 그냥 하면 안 되겠냐고, 난 좀 제발 시켜달라고, 코러스도 좋고 뭐라도 좋으니까 나 이 노래에 꼭 참여하고 싶다고 오히려 제가 반대로 빌었어요, 수민한테. 그 노래 이후로 너무나 많은 문들이 열리고 많은 인연들이 생기고 같이 공연도 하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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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고 컷 스튜디오도 만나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지금.
너랑 같이 별을 볼 때, 둘이 같이 잠을 들 때, 네가 나를 갖고 놀 때, 둘이 같이 잠이 깰 때. Hey. Oh.
You and me, oh baby, you and me. You, 내 맘이 터질 것 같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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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You and me, oh baby, you. 내 맘이 터질 것 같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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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지소울은 한 10년 정도 뉴욕에 있었는데 그래서 한국 활동을 되게 늦게 시작했죠, 지소울은. 근데 이미 한 몇 년 전부터 많이 보고 있었어요. 계속 gsoul 사운드클라우드에 들어가서 지소울이 부른 커버곡들도 계속 체크하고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R&B 가수들 중에서, R&B 소울 가수들 중에서 가장 테크닉이 좋은 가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테크닉이 제일 지소울의 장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만나서 알게 되고 서로 인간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이름처럼 소울이 깊은 친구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Tell them that it's human nature. Why does you do they say why? Tell them that it's human nature. Why does it do me that way?
docskim 제 2013년 제 생일날 마포 아트센터에서 했던 공연에 제가 윤석철의 게스트로 갔다가 무대에서 만나게 됐어요. 근데 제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찾고 있던 그런 스타일의 그 키보디스트였어요. 건반 주자였는데 그래서 바로 backstage에 가가지고 그냥 용기 있게 다가가서 친구를 하고 싶다, 같이 작업을 해보자 그랬고, 그 다음에 한번 docskim 집 근처에서 음악 얘기를 한참 나눴고 그 뒤로 그냥 best friend가 됐어요. 그냥 바로. 사실 많이 만나기도 전에 저랑 그렇게 밴드 활동을 하면서 프로듀서로 해야겠다, 자기가 프로듀서 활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저한테 나중에 얘기해 주더라고요. 지금은 Irregulars라는 프로덕션 팀을 이끌고 있고, 그냥 뭐 docskim 캐릭터 중에서는 최고의 독특한, 모두가 한번 보면은 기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All you gotta do is say yes. Don't deny what you feel. Let me undress you, baby. Ooh. Open up your mind, just rest. I'm about to let you know you make me so, so, so. Say yes. Don't deny what you feel. Let me undress you, baby. Open up your mind, just rest. I'm about to let you know you make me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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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You make me so.
영화 감독하고 아주 비슷한 역할인데 각 배우들이 서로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 또 뭘 잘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잘하는지 이런 거를 감독이 잘 캐치해내고 그들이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줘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큰 의미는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들과 함께함으로써 저 자신을 뛰어넘는 그런 작품을 만드는 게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All you gotta do is say yes. All you gotta do is say yes. Deny what you feel, let me undress you, baby. Let me undress you, baby. All you gotta do is say
All you gotta do,
yes. Don't deny. Oh, all you gotta do is say yes.